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어, 좀 다시 찔렀다가 뺐죠. 어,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는 구간이에요. 물량 소화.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여기서 올랐다가 물량 소화를 좀 하면서 다시 끌어올렸죠. 그러니까 항상 여기 우리가 알에스아이도 봐야 되는 게, 아, 이거 과매수 구간에 들어오면은 여기서 언제든지 빠져도 이상하지 않구나. 물량 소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구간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얘들 같은 경우가 이 제품들이 보시면은 다 마진이 좋아요. 마진, 고마진. 마진이 정말 높습니다. 마진이 높은 제품을 많이 판다는 거는 정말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삼 년 이제 이 분기 성적이 나왔죠. 이 분기만 봐도 이제 보시면은 천팔백오십구억, 영업이익이 이백육억이 나왔습니다. 오피엠이 십 퍼센트가 넘죠. 이게 정말로 긍정적인 게 영업이익이 매출 대비했을 때 많다는 거는 주주에게 돌아올 돈도 많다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좀 전문 의약품의 매출이 확실히 많이 올랐죠. 또 고마진 제품인 얘들의 대표적인 게 리베로 패밀리예요. 고마진 제품의 매출 증가가 확실히 영업이익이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들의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통 제약사들의 평균 value가 한 사십 배는 됩니다. 최소 삼, 사십 배는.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거를 좀 다 보더라도 이십삼 년 전체 매출 예상치가 현재 나온 데이터만 봐도 한 칠천육백삼십억이 돼요. 영업이익이 한 팔백칠십억. 그러면은 얘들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 정도 돼야 되냐면은 이조 이상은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얘들의 지금 value로 봤을 때 주가는 십만 원까지 가야 되는 정상이에요. 뭐 당장 갈 수는 없겠죠. 하지만 최종 목표가는 십만 원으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분할 매수 전략만 잘 취해도 충분히 어, 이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으로는 수익을 많이 벌어들일 수 있겠죠. 이런 종목을 많이 우리가 좀 들고 있어야 돼요. 자, 우선은 이제 고지혈증 치료제예요. 리바로 패밀리 얘들의 지금 주력 상품이. 그래서 얘들이 매출이 이제 좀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죠. 그러니까 성장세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또 이제 예상, 이제 증권가 예상한 것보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고, 그러면은 또 얘들이 삼 분기도 분명히 더 잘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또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확실히 전문의약품에 대한 매출이 좀 많이 오르고, 또 얘들 같은 경우가 좀 관절염 치료제라고 약템나 뭐 이런 것도 철분주사제, 페린젝트 이런 게 정말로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신제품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또 이제 오월부터 혈우병 치료제 이런 이제 그 헴리브라인가 그 약 이름이 그럴 거예요 아마. 그게 아마 보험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부터. 그래서 분명히 그러면은 이제 이 수요가 늘기 때문에 돈을 더 벌겠죠. 그래서 지금 삼 분기도 정말 좋고 사 분기도 쭉쭉 계속 올라가고, 그럼 내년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을 천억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천억의 영업이익이 나는 제약사가 많이 없어요, 솔직히 진짜 지금. 근데 얘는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은 분류죠. 이조까지는 가야 됩니다, 충분히. 그렇죠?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계속 얘를 좀 많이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제가 또 여러분께 잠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여러분과 좀 소통하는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어요. 동영상 어, 설명란 보시면은 제가 어, 이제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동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는데 이거 누르시면은 제가 이제 설명란에 쓴 글이 싹 다 나와요. 거기에 제가 카톡방 링크 어, 올려놨습니다. 카톡방에서 제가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어, 유망 종목 뭐 이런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면서 여러분과 좀 소통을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영상들 보니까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영상이 많더라고요. 개인정보를 왜 필요로 하지? 뭐 하려고. 그죠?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건 안 하고 문자 보내라 이런 영상 많던데, 아, 저는 개인정보를 왜 요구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그냥 여러분께 도움드리려고 어, 카톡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눈팅만 하셔도 돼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또 제가 주식정보 텔레그램도 운영 중이에요. 주요 뉴스라던가 뭐 주식정보 올려드리니까 어, 보시면서 시장의 흐름 파악하시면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어, 저는 카톡이랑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걸 추천드려요. 카톡방에서 또 제가 생각하는 좀 괜찮은 종목들도 함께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 오셔가지고 뭐 링크에 카톡방 링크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설명란에 여기에 어, 이제 저한테 바로 카톡 어, 대화를 걸어주세요. 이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이쪽 링크로 제가 바로 이제 토, 초대 링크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냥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라고 어, 이 영상 보고 연락했다라고 간단히 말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어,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나와 있는 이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좀 가장 주식이 어려울까, 어, 이런 거를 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 바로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정말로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어, 내가 뭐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어, 일이 정말로 많다는 거죠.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보다는 이게 여러분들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어떤 게 없다? 확신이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내가 제가 어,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도 주식이란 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가요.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아, 이거 내가 한번 제대로 어, 투자해봐야겠다. 뭐 유튜브도 보고 어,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하면서 그래서 좀 많이 샀어요. 이 종 어떤 종목을, A라는 종목을. 그런데 이게 좀 오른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내려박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건 내가 모르겠다. 그래서 조금만 샀어요. B를. 얘는 엄청 잘 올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매일 또 보니까 다들 현재 하는 사람들이 언제 오르나 시간만 보내면서 이제 돈이 또 묶여버리니까 다른 거 매수해 볼 수도 없고 정말 답답한 상황이 일어나는 거죠. 특히 또 네이버, 어, 카카오, 뭐 삼성전자, 뭐 등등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근데 지금 네이버, 카카오 뭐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상태죠. 뭐 삼프로티비, 매일경제티비 뭐 다 좋은 거래요. 아, 우리도 알고 있죠. 카카오 뭐 안 좋은 기업이에요. 뭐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중요한 얘기를 좀 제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 사람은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좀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오르고 크게 나야지 이런 게 재미가 있어요. 일단 재미가 무슨 재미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입니다. 돈 버는 재미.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안 해줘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막 한다는 거죠. 뭐가 옳다, 뭐가 맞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얼마큼 클 거다. 아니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요? 기다리다 미쳐, 물려, 그러다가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 진짜 저희 이제 그만해야 돼요 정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린 말씀이 오십만 원에서 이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어, 좀 대장주, 어, 미리 좀 돌아오는 테마를 어, 빨리 선점해서 거기에 맞는 대장주를 빨리 좀 하나를 잡아서 여러분께 좀 드리면은 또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딱 미리 돌아올 테마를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이 생각이 든 거죠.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이제 미리 올라갈 테마들을 선점한다는 거는 정말로 메리트가 있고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 수익 날 때는 수익을 내지만은 이 손해가 날 때, 손해가 날 때는 이제 손해가 더 많이 나요. 결국 계좌는요, 시간이 지나면은 녹아내리겠죠. 제자리거나. 아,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면 또 주식 투자는 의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재미도 없고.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돌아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수익이, 아, 그 손해가 미미해요. 손해가 거의 없어요. 그러다가 테마가 맞아버리면은 수익으로 나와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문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더 이상 손해나는 투자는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된다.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어, 지금부터 여러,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서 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들 뭐 이제 적은 돈이지만은 일억, 뭐 십억 이렇게 재산의 부를 쌓아가면서 뭐 내 집 마련도 하고 외차도 타시고 명품도 사고 이런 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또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부를 또 축적해서 자녀분들한테 내가 해왔던 고생들 이게 하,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들을 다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부모님께 나를 키우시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어, 내가 많이 벌어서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다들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현재 어, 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 제가 이렇게 다들 종목을 제 카톡방에서 이렇게 다 내드리고 있어요. 뭐 보시면은 뭐 이제 뭐 윈텍, 새로닉스, 뭐 이제 한주 등등 뭐 수익이 어, 솔직히 이 수익 자료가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다 이거 그냥 무료로 막 드려요. 카톡방에 오시면은. 사실 뭐 수익 자료 수익 자료지만은 문제는요, 이런 걸 볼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었는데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소액이죠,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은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고 여러분 남들한테 어떤 걸 듣고 매수를 할 때는요, 무조건 작게 해야 돼요. 작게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십, 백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하셔서 좀 이제 여러분들 자신감을 좀 회복하셔야 돼요. 딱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잡아보시다가 분명히 제가 드린 종목도 한번 잡아보시면은 여러분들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좀 흐름을 이해하다가 그때부터 이거를 조금씩 늘려가면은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 금방금방 뭐 백만 원으로 일억도 만들어 볼 수 있고 천만 원으로 십억도 만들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 뭐예요? 복리 효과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한다. 그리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이 테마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사이로 수익을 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어 들어오시는 방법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간단해요. 제가 동영상 이제 제 동영상 밑에 보면 설명란 있잖아요. 거기에 더보기 버튼 있어요. 더보기 버튼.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를 올려놨어요. 어, 그쪽으로 이제 뭐 다른 영상들 보니까 문자 보내라 뭐 하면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거 좀 하지 마시고 그냥 카톡방으로 바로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저에게 말 걸어주시면은 카톡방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오셔서 다들 이제 눈팅이라도 하시는 거죠. 눈팅. 그래서 또 제가 카톡방 링크도 달아놨지만은 텔레그램 링크도 달아놨어요. 텔레그램 주식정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니까 어, 카톡방도 들어와 계시고 주식정보에서 제가 저 주요 뉴스를 막 올려요. 막 그런 것도 많이 좀 정보를 많이 받아가셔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체크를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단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 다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어, 막 이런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정말 자, 더 이상 손해 안 보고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계속 착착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적은 금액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시작이지만은 일억, 십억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니까 복리의 마법을 어, 느끼면서 부를 어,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또 이제 전화번호 막 오픈하기 싫잖아요, 여러분들. 다들 개인정보니까. 그러니까 밑에 설명란에, 카톡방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거기 카톡방 링크 있으니까 그거 타고 저에게 카톡방 카톡으로 주시면 되고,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매일매일 테마주 제가 하나씩 내드릴 건데 이거 매수해서 여러분들 다들 슈퍼개미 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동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톡방 링크 있습니다. 이쪽으로 간단하게 어, 종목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만 어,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카톡으로 주시면은 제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제 다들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한번 참된 주식을 느껴보시길 바라겠고, 제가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올려놨죠. 어, 이쪽도 함께 들어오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